한국인이 나가리로 今生配信やってるんですけ ど, 어, 브레이크 티비 알아요?
아프리카 티비? 네.
아, 그래요?
아, 저는 아프리카 티비에서 방송해요.
어. 아, 방송했었어요? 해요?
해요, 해요. 아,
어, 여러분, 이분 누구예요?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이거 누구야? 아프리카 티비 방송한다는데요? 아, 고프로 켰어. 어.
일본, 일본 비제이 아이유씨예요.
아유씨?
아이유씨.
아, 어.
아이, 아, 유, 씨.
아유씨? 일본 비제이 아유씨라는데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렇구나.
아, 근데, 어, 저는 한국말 별로 말하지 않아요.
네. 아, 한국말을 그렇게 잘 못하시는구나.
잘 못해요.
지금, 어, 장비 봐봐. 와, 여러분, 장, 장비 봐봐.
아,
아, 이걸로 유튜브를 이제 하, 하시는 거예요?
네.
이거 얼마 주고 샀어요?
아,
어, 되게 비쌀 것 같은데요, 여러분? 장비 장난 아니야.
이, 일본, 일본에서,
네, 일본에서
아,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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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만, 칠, 백, 응?
네. 십칠만 엔?
칠, 칠십, 응?
칠십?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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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내, 내 정지 왔어, 내 정지 왔어.
십만, 응? 십, 아?
어.
준,
아, 日本語で大丈夫です.
준하나만 ぐらい。
준하나만 <laughs> 십칠만 엔 주고 샀다고 합니다. 십칠만 엔 주고 샀는데 그걸 이렇게 어렵게 한국말로 하시냐고. やっぱり数字難しいですよね.
数字難しいです。
어, 역시 숫자가 어, 십칠만.
십、십、십칠만? 십칠만. 아, 십칠만.
어, 십칠만. 유, 유튜버 何人登録者いますか?
でもそんなに、ま、만한, 만, 음, 만,
아, そんなにない? 만, 만, 만. <laughs> 역시 수, 수시, 숫자에서 뇌정지.
이천? 이천?
만 이천?
만 이천.
어, 私よりに倍多い.
<laughs> 진짜?
<laughs> 나보다 두 배 많다. 어.
진짜로?
私ななせん人ぐらい. 어, 혹시 트와이스 좋아하세요?
아, 아니에요.
트와이스.
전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아, 어, 저는 사나가 좋아요.
누구 좋아하세요? 아, 사나.
사나, 지효,
사나, 지효, 채영.
채영가 좋아요.
그러, 아, 를 좋아해요?
아, 룰 좋아해요.
어, 사나의 매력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점이라고 생각하세요? 사나노魅力ポイントってどこだと思いますか?
아, 日本語でいいです。
어, 日本語で大丈夫.日本語で 일본어로 하세요. <laughs> 어, 아, 한국말로 하고 싶어?
아, 예쁘지만, 예쁘지만,
아, 투투님도 감사드리고요. 어, 예쁘지만, 어, 어.
예쁘지만, 어, 発言が賢い。
아, 예쁜데 발언이 현명하다?
예쁜데, 발언이 현명, 현명, 현명하다.
<laughs> 이게 무슨 말이지?
현명하다.
<laughs> 현명하다? 어, 그래요.
어, 아니,
아, 말을 잘한다. 그러면 어떤 노래 제일 좋아해요? 트와이스 노래 중에서?
아, 노래, 음, 시그널.
어. 시그널. 아, 시그널 보내 시그 찌 찌. 撮影しない아, してます?
あ、してます。
하고 있어요? 몇 명 정도 있어요? 何人ぐらい今?
今、しちにんぐらい。
しち人ぐらい?
もうあとさん組ぐらいしたいんですよ。
아, 앞으로 세 분, 세 팀 정도 하고 싶다. 어떤 거에 대해서 지금 질문하고 있어요? どういうことについて今こう質問したりこう取材してますか？
好きな曲と노래.
좋아하는 노래.
아, 트와이스 메시지.
트와이스 메시지. 아, 끝이야? 아, 이죠? <laughs> 아, 그래, 두 개 끝이야?
네, 두 개.
유튜브 지금 촬영 현장을 보고 있습니다. 예.
誰ファンかっていうのとトゥワイスのメッセージで一つで一回切って、その後好きな曲だけ聴きます。
어. 아, 그렇구나. 좋아하는 멤버 물어보고 트와이스 메시지 보내고 컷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노래.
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닉네임가 우니쿤. 検索すると私も 유튜브 出てくるので。
はい、チャンネル登録しときます。
네?
チャンネル登録。
아, 아, 구독, 구독.
구독, 구독.
그래요. チャンネル구독お願いします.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파이팅!